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Power Interview의 김탄입니다. 미주 한인동포사회에서 나비 박물관을 건립을 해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을 오늘 이 자리에 모셨는데요. 나비 박물관의 이익균 대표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나비 박물관을 한국분이 만들었다 해서 지금 한인동포사회가 지금 많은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네.
또 미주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박물관 하면은 정부 기관에서 만드는 것인데 이게 민간인이 박물관을 만들었다. 이게 참 무척 어려운 얘기인데요. 어떻게 해서 그 박물관을 만들게 되셨나요?
그 계기가 있는데 그거 좀 설명하기가 좀 쉽지는 않고요. 어쨌든 어린이들을 위해서 이 많은 꿈을 심어줄 수 있고 또 아이디어 줄 수 있는 또 어린이 천국을 한번 만들려고 구상하다 보니까 주변에 무슨 계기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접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나비 박물관 그 대표이셔서 그런지 이 머리 색깔이 나비 날개처럼 아주 예쁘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그 나비 하면은 우리에게 꿈과 또 희망을 주는 곤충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또 아이들에게는 동심의 세계로 빠져들게 하는 그런 그 상징인데, 나비 박물관을 운영을 한다는 것은 이게 돈이 한두 푼 들어갈 것이 아닌데 엄청난 자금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얼마냐고 제가 여쭤보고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지금 크기가 대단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크기는 한 78,000 스퀘어 피트가 되는데 그 안에는 나비뿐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나비 하면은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기에 그냥 아름답다라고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나비가 아름답기 전에 되게 징그럽기도 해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이렇게 표현됐을 때 아름답고 지금 말씀하시듯이 그게 아주 참 많은 곳에 많이 좋은 상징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제 박물관의 목적 의식이 꼭 나비에 있지는 않고 어린이의 천국에 있는데 거기에 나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지금 하고 있죠.
나비의 생명이 얼마 되지 않잖아요.
예, 한 기름은 3주, 1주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이 나비 박물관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고민 중에 하나죠, 사실.
그럼 나비를 어디서 뭐 사오나요? 아니면 잡아오나요?
저희가 USDA라고 해서 이 연방 정부 기관의 그 허가를 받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import 할 수 있는 그런 허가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외국에서 import를 해오는 경우죠. 예.
아, 그래요? 그쪽에서 직접 또 부화도 하죠.
그리고 큐퍼라고 해서 이 알을 가져와서 저희가 부화시켜서 그 H룸에 넣는 그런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비를 가져오는 게 아니고 알을 가져오는 거가 되죠.
지금 그 몇 종류 정도가 있나요?
우리가 전체 그 나비 박물관 안에 표본으로 해놓은 거는 한 300에서 500 종류가 된다고 보고, 그 나비 박물관 안에 그 atrium 안에서 날아서 살아서 우리가 만질 수 있고 접할 수 있는, 만지는 건 안 되지만 접할 수 있는 나비가 한 15가지에서 20종류가 항상 바뀌고 있죠. 그러니까 그 종류 수를 다 얘기하기가 참 되게 힘들죠.
네.
매번 바뀌니까. 근데 한 15가지에서 20가지 종류가 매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크루 나비를 계속 부화시키고 또 가져오려면은 상당한 돈이 들어가겠네요.
네, 힘든 부분이죠.
근데 거기에는 나비뿐만 아니라 나비 표본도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예. 그게 한 300종류 될 겁니다.
아,
그게 이제 한국에서 많이 모아져서 가지고 들어오긴 했는데 실제로 전 세계적인 나비들이 다 있는 거죠.
다 있군요.
예. 그래서 내가 정확히 세어보지 않았지만 최소 300가지는 있을 겁니다. 가지수가.
거기 보니까 또 파충류 뱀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예.
보아뱀이라든가 이런 것도 보니까.
어린애들이 이 뮤지엄 하면은 되게 딱딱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뮤지엄 하면 어린애들이 싫은 곳을 가게 어쩔 수 없이 field trip에다가 그 개념이 조금은 힘들게 돼 있고, 근데 우리는 좋은 개념으로 와서 놀고 많은 아이디어 받아가고 조그만 큰 동물이 아닌 작은 동물을 아주 어린애들이 쉽게 접하면서 이름도 알 수 있고 어떻게 생겼나를 볼 수 있는 종합 엔터테인먼트식을 형식을 많이 빌려서 꾸며져 있죠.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돈도 많이 들어가고 또 이런 그 박물관 하면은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듯이 정부나 이런 데에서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큰 이익이 창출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을 하게 된 것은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타운에서 허가 받는다든가 이런 것도 어려움이 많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되게 힘들었죠. 아주 그 뭐라 그럴까, 되게 타운에서 비협조적인 게 아니고 이 타운에 처음 생기니까 타운도 힘들었어요. 모르니까 그 법 규정을. 그러다 지금은 이제 모든 분들이 나서서 너무 좋아하시고 타운 분들도 좋아하시고 또 많은 커뮤니티 사람들이 지금 와서 즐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힘으로 인해서인지 타운에서 너무 잘 협조적으로 지금 모든 것을 다 하고 있습니다. 해주고 있습니다.
지역의 명물이 됐네요.
예, 지금 그런 식으로 타운에서 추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좀 테너플라이에 있던가요?
티넥에 있는데, 예, 티넥 자체가 굉장히 까다로운 타운인데 지금 타운 전체에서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익사이팅 하면서 도와주려고 하는 입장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티넥. 자, 이렇게 돈도 많이 들고 또 까다롭고 어려운 또 엄청난 그 사업을 하게 된 동기를 아까 처음에 여쭤보다가 말았는데 아마 제가 얼핏 듣기로는 그 와이프 때문에 어떤 계기가 됐다고 하는데 좀 설명을 잠깐 할 수 있을까요?
예, 참 어려운 얘기인데, 저희 와이프가 어린애들을 참 좋아했고 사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참 먼 데로 갔어요. 그 계기로 인해서 구상하게 됐고,
아내를 사랑하는 아내가 어떤 사고로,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다. 그래서 아내를
그 정도만 했으면 될 것 같아요.
기리는 기림비의 기림박물관이 되겠네요.
뭔가를 그런 쪽으로 뭔가 해보고 싶었고 조금이라도 와이프한테 뭔가를 마음을 바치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어린애 좋아했고 거기에 또 나비가 들어가게 됐고. 죄송합니다.
아픈 마음을 제가 이렇게 꺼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우리 한국 남자분들은 아내를 누구나 다 사랑하지만은 표현을 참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는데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 아내를 위해서 그런 박물관을, 기림박물관을 만들었다라는 것은 참 우리가 감동적인 것 같아요. 근데 오늘날에 우리 이익균 대표께서 그 사업으로서 큰 성공하기까지는 또 떠난 사랑하는 아내가 또 뒷받침했기 때문에 사업을 성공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뭐 주얼리 사업을 하셨죠.
예. 너무 힘들게 시작을 했고 그 모든 게 되는 데는 뭔가 뜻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순탄한 가정을 겪으면서 지금 되게 힘든 가정인데 그게 자금적으로 힘든 것보다도 사실은 슬픔 때문에 힘들죠. 근데 그 슬픔을 이제 이겨내기 위해서 와이프가 무엇을 좋아했나 생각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까지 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어린애들을 생각해서 정성스럽게 해놨습니다. 진짜 뭐 돈을 위해서 하지 않고 한 구석구석을 너무 그 마음을 바치는 마음, 우리 그 와이프한테 뭔가 주는 마음으로 했고, 그 모든 사람이 많이 그렇게 따라와 줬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와서 좋아해주고 악수를 청해줄 때 힘이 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목적은 뭔가를 기리고 싶은 마음이 그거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구상하게 된 나비 박물관이겠죠.
네. 지금 파인 주얼리, 커스텀 주얼리죠.
예.
커스텀 주얼리 INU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아, UNI입니까?
UNI입니다. 예.
<laughs> 예, UNI, 예, 너와 나.
너하고 나 이런 뜻입니다. 예.
아, 이름도 좋네요. 그 UNI의 그 주얼리 비즈니스를 하셔서 큰 성공을 거뒀는데 그 성공의 뒷받침에는 그 떠나신 그 와이프가 큰 그 노력과 땀을 흘리셔서 성공을 했고, 그런 가운데 참 사랑했던 아내가 떠나다 보니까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사랑하는 아내가 아이를 좋아하고 그래서 그것을 기리기 위해서 기림 나비 박물관을 이렇게 만드셨는데 그렇게 생각하기까지는 또 행동하기까지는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그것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참 그런 면에서 우리 많은 분들한테 감동을 주고 지금 함께 살고 있는 아내들에게 뭔가 우리가 다시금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그 시간이 될 거란 것이 생각이 드네요. 네. 자, 근데 거기에 그런 나비 박물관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또 많은 엔터테인먼트 공간을 또 만드셨더라고요.
예.
이게요. 뭐 어떤 다양한 컨셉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그 놀이, 또 파티룸 이런 것도 가였는데 그건 어떤 식으로 지금 구성이 돼 있나요?
처음에 이게 박물관 하면은 사실은 말씀하셨듯이 많은 돈이 들어가고 운영비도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나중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뭔가 벌어진 일에 정신을 조금씩 차리고 보니까 막아내야 될 부분도 있어야 되는 생각을 했고, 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어린애들의 천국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린애들이 와서 지루하는 공간이 생기면 안 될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할까 하다 보니까 운영도 해야 돼서 파티룸도 생기게 됐고, 또 그 파티룸을 그냥 심심치 않게 위해서 어린애들에 다가서 보니까 칼라가 들어가면서 좀 더 좀 색다르게 하려고 노력했고, 그 안에 그냥 와서 노는 게 아니고 좀 사이언스 부분 같은 그 과학적인 부분은 아니더라도 좀 그런 쪽에 뭔가 접하고 싶었고, 흔히 접하지 않은 대형 화면을 통해서 즐길 수 있는 부분이란가, 생일을 하는데 그냥 생일이 아니고 좀 더 애들이 진짜 좋아하는 생일 하나를 치러내는 게 아니고 애들이 와서 진짜 그 천국을 느끼는 그런 생일을 만들고 싶었어요. 우리 식구들이 거기 만든 모든 사람들이 그거에 포커스를 많이 뒀어요. 진짜 애들이 와서 여기 가기 싫어하게 만들자라는 그런 포커스가 되게 강했습니다. 그래서 구석구석이 아주 재미난 색채로, 흔한 뻔한 색채지만 접하기 자주 쉽게 해놨고, 또 왔을 때 애들이 안전에 대해서 굉장히 유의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더 아주 예쁘게 해놓을 수 있는 부분이 안전을 인해서 많이 망가지기도 했습니다. 지금 또 망가뜨리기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안전에 또 더 다가서는 게 더 우선적이라.
제가 사실 이 인터뷰를 하기 전에 그 박물관을 이제 갔었는데 자연과 함께 또 과학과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그 컨셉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어른들도 가고 싶고 어른들도 놀다 보니까 가기 싫은, 그래서 저도 거기서 좀 이렇게 놀다 왔는데요. 다양한 콘텐츠를 우리가 이렇게 감상할 수 있고 또 놀이를 함께 할 수 있는 동심의 세계에서 같이 빠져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뭐 화면에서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보면은 아주 참 그 포근한, 따스한, 그러면서 재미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박물관과 함께 어우러지는 다양한 놀이 문화, 더불어서 어른들이 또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문화 공간도 있는 것으로 제가 얼핏 봤어요.
저희가 보면은 이 한 공간이 어린애들이 와서 즐길 수 있는 공간과 또 다른 반대쪽의 공간은 어른들의 우리가 많은 웨딩을 한다든가 무슨 생일 잔치를 한다든가 하면 어린애 공간이 식당에 많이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을 떠난 개념에 박물관에서 생일을 하면 더 멋진 것 같은 그런 구상을 하다 보면 박물관에서 웨딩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박물관 한쪽에서 우리가 파티를 하면 참 좋지 않을까. 거기서 백일을 하면 어떨까 해서 그런 공간 또 음악회 같은 것도 많이 구상을 해놨습니다. 사실은 지금 우리가 사용은 하지 않고 있지만 하나의 구상 속에 들어가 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와서 꼭 어린애만이 아닌 그냥 이 가게를 꾸밀 때 그냥 꾸미는 게 아닌 좀 더 좀 아이디어 줘서 꾸밀 수 있게끔 생일도 그렇고 한인들 어른들이 와서 노는 것도 조금 우리 달리 해보자. 그냥 일반식으로. 그래서 식당도 그렇고 모든 게 좀 조금은 아이디어가 주가 되고 우선이 되는, 그냥 놀고 먹고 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조금 배워가고 조금 더 틀리게 가고 하는 그런 컨셉으로 많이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공간도 많이 있습니다. 티네이저 공간도 좀 있고.
우리가 어린 시절에 어떤 추억을 가졌냐에 따라서 성장이 많이 틀려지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 나이가 됐어도 어린 시절의 추억을 함께 얘기 나누면서 하다 보면은 추억을 많이 가지고 되면은 참 즐거운 대화거리가 되고 또 자기의 목표가 생기게 되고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추억을 많이 갖게 되면은 또 어디 가도 자신감을 갖게 되고 또 리더가 되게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미국에 살면서 우리 부모님들이 이제 바쁘면서 아이들한테 추억을 만들어 주려고 어디를 가려고 하더라도 너무 멀고 어떤 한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문화적으로. 근데 이곳에는 다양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돌잔치부터 시작을 해서 해마다 생일잔치, 또 생일잔치가 아니어도 일반적인 그 놀이문화 공간으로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또 갖게 되는 그런 공간으로서 만들어진 것 같아서 아마 우리 한인 사회뿐만 아니라 지역사회라든가 미국인들에게도 상당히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 지금 어떻게 문의가 많이 옵니까?
나도 그렇고 모든 분들이 느끼는 게 멀리 가자니 돈, 멀리 가자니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중간 역할을 저희가 하고 싶었고, 꾸미면서 또 다른 그 콘셉트를 하나를 보자면, 그러면 디즈니랜드 가는데 꼭 저기까지 갈 필요가 있나?
네.
그리고 디즈니랜드는 너무 힘든데 그 넓은 곳을 다 보려면 그걸 조금 흉내 내보는, 그 흉내 내다 보니까 되게 더 좋아하는 부분도 있어요. 짧은 시간에 작은 돈에 많은 걸 매일 와서 즐길 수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즐길 수 있고 멀지 않기 때문에 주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면도 굉장히 아마 좋은 그러다 보니까 두 달 오픈한 지 2달 됐는데 주중은 사실 아직 필드 트립이다 여러 가지가 우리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주말은 고맙게도 한국 분들도 많이 오시고 외국 분들도 많이 오셔서 주말은 발 디딜 틈이 없다고 하면 좀 할 정도로 많이 활성화가 돼 있습니다. 지금 현재.
벌써요.
예.
뭐 아이들한테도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우리 동포사회에서도 이제 공연도 할 수 있는 그런 그 극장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요. 그래서 많은 또 연애 모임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있어서 참 좋다.
예.
예, 파킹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또 크게 다 준비가 돼 있어서 그야말로 박물관과 함께 우리가 다양한 문화 공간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그것을 한국인이 하고 있다라는 것, 또 지역사회 정치인이라든가 미주류사회에서 크게 관심을 갖고 또 지원을 하고 있다라는 것, 다양한 면에서 우리가 미국 사회에서 한인들이 자긍심을 갖게 만드는 큰 사업을 하셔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계획이 많이 있으실 텐데 어떤 계획을 좀 가지고 계세요? 어떻게 앞으로 또 운영하고 싶으시고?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이제 좀 더 많은 사람을 알려서 이쪽에 좀 더 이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목표고, 두 번째는 그냥 큰 공간이 있는 그 공간을 좀 많은 분들이 와서 활용할 수 있는 좀 더 아이디어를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키워나갔으면 좋겠고, 또 매번 오는 사람들이 그 손님들이 아니면 분들이 그 지루하지 않게 업그레이드 시켜서 새롭게 계속 바꿔나갈 준비도 하고 있고, 또 많은 더 큰 동물이라든가 어린애들이 접하기 아주 좋은 그런 아기자기한 그런 공간도 좀 더 구성하고 있고, 지금은 뭐라고 밝힐 수 없어서 계속 업그레이드 해 나가려고 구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두 달뿐이 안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고쳐야 될 점이 일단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고쳐나가고 다음 단계로 또 업그레이드 되고, 또 업그레이드 다음 단계로 teenager들이 위험한 공간에서 놀 수 있는데 이 안에 들어오면 전혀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모들이 내 맡겨도 괜찮을 수 있는 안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teenager 공간을 또 활성화시키려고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네, 이 나비 박물관이 와우 박물관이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와우는 그 약자죠?
World of the Wing.
World of the Wing의 약자를 해서 와우 박물관.
예, 예,
정말 가면은 와우 소리가 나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예,
아이들에게는 꿈과 희망을 주고 가족에게는 추억과 사랑을 만드는, 또 어른들에게 있어서는 새로운 참 그야말로 그 문화 공간으로서 자리 잡을 수 있는 그런 와우 박물관.
예.
앞으로 우리 동포사회는 물론이고 미국 사회에서도 큰 꿈을 줄 수 있는 그런 박물관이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알릴 수 있는 좋은 시간 주신 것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WOW 박물관의 이익균 대표와 함께 얘기를 나눴는데요. 한국인이 이런 박물관을 설립을 해서 운영을 한다는 것이 우리 한인 동포사회의 자긍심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뿌듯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동포 여러분이 또 가족 모두가 함께 참여를 해서 찾아보는 것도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